할렐루야라고 하는 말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제부터 시작된 어제 146편, 어제 다 표시를 이미 하셨겠지만 146편 1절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하죠. 마지막 10절 할렐루야 이렇게 끝나죠. 146편 할렐루야 이렇게, 7편 147편 이렇게 시작하죠. 제일 끝에 보세요. 20절 할렐루야 이렇게 끝나죠. 그죠? 148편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하죠. 맨 끝에 할렐루야 이렇게 끝나요. 149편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하죠. 9절 할렐루야 이렇게 끝나죠. 150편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하죠. 150편 맨 마지막 할렐루야 이렇게 끝나죠. 예, 그래서 제가 146편부터 150편까지는 무슨 시라고요? 할렐루야 시, 할렐루야 시. 근데 오늘 아침에도, 자, 오늘 이 할렐루야 시의 두 번째 찬양이에요. 근데 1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마땅하니까 뭐 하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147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우상 숭배, 하나님을 떠난 그들의 그 불신앙, 그리고 저 주변 나라들의 그 세속적인 가치관을 본받아 가지고 물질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고 그들의 마음에 자꾸 다른 거를 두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들어가지고 70년 동안 바벨론에 종살이하게 했어요. 그 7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은 회파되고 또 예루살렘 성곽은 무너지고 백성들은 포로로 바벨론까지 끌려가고 바벨론에서 그들은 마음껏 예배할 수 없고, 그래서 그들이 그토록 즐겨 부르는 찬송, 그것을 멈출 수밖에 없는 시간 70년을 보냈어요. 그런데 그 70년이 지나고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예언해 주시고 약속해 주신 것처럼 70년이 딱 그 때가 차니까 하나님이 돌이키셨어요. 그들을 해방시켜 주셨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다니엘은 그 바벨론에 포로된 가운데서, 야, 세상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15살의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70년이 지났으니까 나이가 85세가 넘은 노인이 어느 날 다니엘의 나이가요. 우리는 다니엘 그러면은 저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도 청년처럼 상상이 되잖아요. 근데 이미 사자굴에 하루 세 번 기도한다는 이유로 사자굴에 빠뜨려졌을 때 이미 그는 80대 중반이 넘어 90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노인 중에 상노인이에요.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다가 예레미야가 기록한 그 두루마리 책을 보았어요. 70년이 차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구나. 그 말씀 그대로 믿었어요. 이 노인이 얼마나 마음에 감격이 되고 감동이 되는지 그 연세에 21일 동안, 즉 3, 7일 동안, 그러니까 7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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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일 이렇게 3주 동안 금식을 작정하고 민족의 해방을 준비하는 기도를 했어요. 그게 바로 뭐냐 하면 회복을 준비하는 기도, 다니엘의 기도예요. 우리가 이제 다음 주인 11월 1일부터 21일 동안 다니엘 기도회 하죠. 그죠? 예, 물론 오륜교회라고 하는 한 교회가 기도를 시작해서 그것이 전국으로 번져가지고 지금 그 만 개의 교회가 넘는 교회가 이 다니엘 기도에 참여를 해요. 마음이 감동이 되고 뜨겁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에 10,000개가 넘는 교회가 일시에 21일 동안 같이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손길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에 참여한다는 게 진짜 엄청난 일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드디어 해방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그들을 그 포로된 가운데서 돌아오게 하셨어요. 돌아오게 하셨어요. 근데 정말 너무너무 신기한 일이 이 회복의 때에 여러 가지 면에서 이루어졌어요. 그 중에 하나가 그 옛날 이 해방의 때로부터 300년쯤 전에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예언 활동을 할 때 이사야가 고레스라고 하는 한 왕이 세워질 텐데 그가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라고 그렇게 예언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해방될 그때 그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에 고레스 왕이 왕으로 딱 세워지고 그 고레스가 모든 백성들에게 조서를 내렸어요. 유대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라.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예배하게 하고, 그들이 즐거워했던 찬송을 회복시켜주고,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선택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명령을 내렸어요. 그게 고레스 칙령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에 포로된 곳에서 모든 바벨론에서의 70년을 그 정리를 하고 고국으로 돌아왔어요. 고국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하면 성전 재건이었어요. 성전 재건. 그 성전을 무너진 것을 다시 쌓고, 무너진 예배를, 그 더럽혀진 것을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또 모든 예배를 다시, 절기를 다시 회복시키고 예배를 드리면서 너무 얼마나 감격이 되겠어요. 얼마나 감격이 되겠어요. 그때 그 감격스러운 예배에 그들이 찬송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시편 147편이에요. 그런데 1절 뭐라고 시작한다고요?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할렐, 이거는 찬양하자. 루, 여러분 모두요, 너희들이요. 야, 여호와를. 그러니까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여러분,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여러분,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하는 시가 147편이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이 충만하셔서 여러분들에게도 할렐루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자, 그런데 이 시편 147편은 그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1절에 일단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호와를 찬양하자 이렇게 시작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보시냐면 7절을 가보세요. 7절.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하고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또 여호와께 노래함으로, 또 수금을 가지고 연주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게 7절이 1절과 똑같은 메시지예요. 이 7절도 역시 할렐루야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또요 여호와께 노래함으로, 또요 모든 악기, 특별히 수금을 연주함으로 우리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 다음에 또 한 절을 같이 봅니다. 12절을 한번 가보세요. 12절을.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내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러니까 1절, 7절, 12절 이 모든 것은, 요 세 절은 다 뭐냐 하면 여호와를 찬양하자. 히브리 말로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데 이 세 번에 걸친 147편에 여호와를 찬양하자라고 하는 권면이 각각 그 내용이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찬양하자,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찬양하자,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찬양하자로 돼 있어요. 구조가 이해가 되셨죠? 그죠? 예. 자, 그러면 어떤 이유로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권면하고 있는지 1절 그 말씀은 2절부터 6절까지 그 찬양의 내용이 쭉 기록이 돼 있어요. 7절 찬양합시다, 그거는 8절부터 11절까지가 쭉 그 찬양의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12절 여호와를 찬양하자, 그 말씀이 여러분 13절부터 마지막 절인 20절까지 그 찬양의 내용이 쭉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세 번에 걸친 147편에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라고 하는 이 찬양에 대한 권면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도대체 무슨 내용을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말씀하고 있는가 살펴보기를 원해요. 자, 먼저 첫 번째, 제일 먼저 첫 번째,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마땅하도다. 그 찬양 1절이에요. 1절. 1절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고 권면한 후에 2절부터 6절까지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냐 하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 2절 한번 봅니다. 2절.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여러분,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세우신다라고 하는 말은 재건한다는 뜻이에요. 회복시키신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가 딱 생각나세요? 조금 전에 제가 소개드렸던 다니엘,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감사하였다라고 다니엘서가 기록하고 있어요. 다니엘서 6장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다니엘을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그러면 뭐가 딱 생각이 났게요?
성전이 생각났어요. 성전. 그러니까 예루살렘 이퀄 뭐가 딱 생각났냐 하면 성전. 그러면 성전 이퀄 뭐가 생각났을까요? 예배. 예배. 그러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왜요? 왜 찬양해야 될까요? 우리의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니까. 우리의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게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라고 노래했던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배하지 않던 내 삶에, 내 인생에 예배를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우리가 여러분 예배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우리가 예배 없이 살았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았어요. 사탄의 권세 아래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배자가 되었어요. 예배가 우리 삶의 중심이 되었어요. 일주일의 제일 첫날 여러분들은 예배하며 한 주를 시작해요. 그것이 주님의 날 주일이에요. 여러분 예배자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를 회복하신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너무너무 합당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이 아침을 여러분 예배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예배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 지체들을 한 가정 한 가정 심방을 하면서 놀라운 간증을 여러 가지 들어요. 그 중에 하나가 어제 어떤 가정을 제가 심방을 했는데 우리 어머니는요, 무속인 못지않게 우상을 숭배하던 사람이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기 딱 시작하는 그날부터 매일 새벽 주님을 예배했어요. 한날의 시작, 그 첫 시간 새벽을 깨웠어요. 여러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달려나온 여러분, 이 새벽에 영상을 켜놓고 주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첫 아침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계시는 예배자 여러분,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할렐루야, 예루살렘을 세우시는 하나님, 예배를 회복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의 예배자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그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여러분, 예배하는 자를 찾으세요, 하나님이. 그런데 이 사람들 지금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이켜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서, 아니 하나님의 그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면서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함께, 학개와 함께, 스가랴와 함께 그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성전을 재건하면서 그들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왜요? 예루살렘을 세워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찬양 받으시기에 너무나 합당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아직 예배가 회복되지 않는 그 영혼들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세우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찬양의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 우리가 이런 이유 때문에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 2절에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그건 뭐냐면 저 포로된 가운데서 우리를 불러주시며, 포로된 가운데서 우리가 전에 사탄 마귀의 포로되었었어요. 어둠의 포로되었었어요. 세속의 포로되었었어요. 그런데 그 사탄 마귀의 어둠의 권세에서 우리를 불러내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할렐루야 하지 않을 수가 있겠냐고요. 할렐루야 하지 않을 수가 있겠냐고요. 여러분, 포로된 곳에서 우리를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이 3절을 보세요. 3절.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혹시 이 아침에 마음이 상하고 심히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 첫 아침을 깨우고 있는 분이 계신다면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 우리가 마음이 상하고 고통하고 아파하는 가운데서도 다시 일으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들을 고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할렐루야. 오늘 여기 3절에도 보니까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 다음에는요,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 얼마나 상처가 많습니까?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고, 물질 때문에 상처를 받고, 억울하고 답답한 일들 때문에 상처를 받고, 얼마나 상처를 많이 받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상처를 싸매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할렐루야 찬양합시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자. 여러분, 너무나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6절도 한번 보실래요? 6절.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를 붙들어 주시고 악인들을 땅에 엎드려뜨리시는도다. 여러분, 이 본문에서는 악인들은 그들을 지난 70년 동안 압제했던 바벨론의 손길을 의미해요. 우리에게는 저 애굽의 바로와 같이 악한 사탄의 권세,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여기 뭐라고 그랬냐면 엎드러뜨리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그들을 물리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이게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예요. 그래서 이것을 굳이 제목을 붙인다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죠, 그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누구예요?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스라엘이 누구예요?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하나님이 불러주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 할렐루야가 몇 절에 나온다고요? 7절. 7절. 두 번째 할렐루야가 7절. 자, 그러면 두 번째 할렐루야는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할렐루야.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는가? 7절. 자, 이제 7절이 할렐루야라 그랬죠, 그죠? 찬양하자 그랬죠. 자, 그럼 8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러분, 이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보세요. 우리 주변을 보세요. 우리가 저 농사하지 않아도 뒷산에 과일이 저절로 맺혀지고, 여기 주인도 없는 밤나무에 밤이, 여러분 내일 아침에 새벽예배 마치고 밤 주워가지고 가세요. 아니, 누가 가꾸지도 않았는데 산과 들에 열매가 맺히고 사람들이든 짐승이든 까마귀든 까치든 그거 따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운행하세요. 운행하셔요. 하나님 스스로 온 우주 만물을, 우리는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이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세요. 다스리세요. 그것을 섭리하신다 그러는 거예요. 섭리하신다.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는 말 속에는 운행하신다는 뜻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하늘의 구름, 땅을 위하여 내리시는 비, 산에 자라게 하시는 풀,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 모두가 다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하나님 스스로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를 저 70년 동안 포로된 가운데서 돌아오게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것 누가 하시는 일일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멀리서 찾을 것도 없어요. 우리 민족이 36년 동안 일제강점기 때 여러분 누가 우리를 해방시켰어요? 물론 독립운동가들이 열심히 노력했죠. 그러나 그 힘은 너무나 연약했어요.
거대한 세계 인류의 그 역사를 운행하시는 손길이 있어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7절부터 11절까지는 뭐냐 하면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오늘 아침 여러분, 우리 교회도 우리 개인도 우리 가정도 여러분, 우리가 인정하던 인정하지 못하던 간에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손길이 있다고 확신해요. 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섭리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이렇게 인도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 어찌 우리가 할렐루야 하지 않을 수가 있냐고요. 어찌 그렇게 하지 않을 수가 있냐고요. 네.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 인생을, 우리 가정을, 우리 조국을, 우리 교회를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하나님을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자, 세 번째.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두 번째는요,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특별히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세 번째 할렐루야는 어디 나온다고요? 12절에. 그러면 13절부터 그 내용이 전부 다 뭘까요? 할렐루야 하는 이유가 쭉 기록이 돼 있어요. 자, 그런데 그 할렐루야의 이유가 너무 놀라워요. 13절, 네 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너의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복 주시는 하나님. 14절 그 내용이 뭐냐면 네가 사는 땅에 평화를 주시고, 거기 우리 성경에는 너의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경내가 뭐냐면 네가 살아가는 울타리예요. 네가 살아가는 사는 땅, 사는 그 울타리, 거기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 말은 뭐냐면 좋은 밀은 너희들의 그 음식을 만드는 재료, 그러니까 쌀을 넉넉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복 주시는 하나님. 15절 보세요. 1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주님이 명령을 하시니까 그 말씀이 속히 전달되는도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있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 바벨론을 향하여, 온 인류를 향하여 내 백성을 해방해라 명령하시니까 속히 그 일이 이루어지더라는 뜻이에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루아침에 우리의 삶의 전세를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자, 여러분 19절도 한번 봅니다. 19절 다 같이 시작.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 말은 뭐냐면 그 귀한 말씀을 야곱에게, 이스라엘에게 알려주신다는 뜻이에요. 야곱과 이스라엘이 뭐예요? 택한 백성을 의미해요. 택한 백성, 택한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그의 백성에게 말씀으로 복을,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가 말씀을 깨달으면 그게 복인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의 경내를 평화롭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주님 새롭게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흥왕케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말씀으로 이끌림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는 것은 뭐냐면 말씀으로 내 백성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말씀으로 내 백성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여러분, 근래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이 들려지고 있으십니까? 말씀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복되고 여러분들의 영혼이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런 복이 여러분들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합니다. 정리합니다. 세 번째는 뭐를 할렐루야 하자고요? 말씀으로 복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두 번째는 무슨 하나님을 찬양하자고요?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첫 번째는 무슨 하나님을 찬양하시자고요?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섭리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여러분, 이게 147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찌 우리가 이 놀라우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냐고요. 예? 여러분, 이 하나님을 오늘 한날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이 첫 아침에 하나님을 찬양하자는 권면을 들으셨으니까 오늘 하루 믿음으로 정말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내일 아침에는 148편 또 어떤 내용이 할렐루야 우리 여호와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148편을 우리 함께 나누게. 야, 이게 시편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요. 150편이나 되는데 벌써 이제 몇 편 안 남았어요. 그죠? 예, 우리 남은 148, 149, 150 이 세 편도 우리가 함께 귀 기울여 무엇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꼬 하고 우리 함께 말씀을 집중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